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새로 신규 출시한 이대 질병 주요 치료비 상품을 분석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상품을 분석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보험사에서 정말 이 플랜을 마음먹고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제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상품성이 굉장히 훌륭한 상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대 질병 주요 치료비 신상품, 제가 상품 분석을 통해서 이 상품 어떤 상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상품은요, 지주막하 출혈, 뇌출혈 진단 후에 일 년에 네 번 수술하게 되면요, 원래 기존 이 대 질병 주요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연간 일 회 한도로 지급하기 때문에 가입금액이 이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천만 원만 지급하지만 신규 플랜은 팔천만 원까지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연간 최대 팔천만 원까지 보장을 하는데 경쟁사 대비해서 보장 금액이 굉장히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까지 보장한 상품이 아니라 이 이 대 질병 주요 치료비에서 핵심적인 부분 보장 기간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백 세 만기라고 한다면 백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보장 범위도 순환계 질환까지 보장 범위를 넓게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장 범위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다른 경쟁사에서 불가한 검사, 재활치료, 에크모 치료까지 보장을 하는 상품입니다. 이 상품 지금부터 가치평가, 객관적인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대 주요 치료비 어떤 상품인지 개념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기본 베이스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베이스는요, 뇌혈관 질환 또는 허혈성 심장질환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수술, 혈전 용해 치료, 중환자실 입원 치료를 받은 경우 설정한 가입 금액을 최대 십 년까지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심근경색 진단을 받고요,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에크모 치료, 스텐트 삽입술을 한다고 하면요, 기존 상품은 연 일 회 한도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천만 원 지급을 하지만 신규 플랜은 수술, 중환자실, 에크모 치료까지 총 삼 회 지급을 하기 때문에 육천만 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랜은요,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면 이천만 원 지급을 하고요, 비사는 천만 원, 시사는 연간 일 회 한도로 이천만 원 지급을 합니다. 혈전 용해 치료에 대해서는 이천만 원 지급을 하고, 이 부분이 핵심 포인트인데 수술을 할 때마다 매회 지급으로 이천만 원 지급을 합니다. 다른 회사들은 연간 일 회 한도로 이천만 원 지급을 하죠. 그리고 유일하게 에크모 치료에 대해서 이천만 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주막하 출혈 후에 일 년 내에 사 회 수술을 했다고 하면요, 코일 혈전 색전술을 하고 혈종 제거를 위한 개두술을 하고 천두술을 하고 총 사 회 수술을 했다고 하면 기존의 뇌심혈관 주요 치료비는 수술에 대해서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하기 때문에 이천만 원만 지급을 하지만 신규 플랜은 수술을 할 때마다 이천만 원씩 총 팔천만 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신규 플랜에 여러 가지 상품 포인트가 있지만 저는 여기서 가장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항목이 이 수술에 대해서 기존 이 대 주요 치료비와 달리 매회 이천만 원씩 지급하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저희 보험탈출구 채널에서 이 대 수술비와 이 대 치료비를 한번 비교를 했던 적이 있는데, 수술비와 달리 치료비는 이 수술에 대해서 연간 일 회 한도로 지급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을 보완해서 출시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상품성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검사 재활치료도 보장을 합니다. 엠알아이 검사는 오만 원, 양전자 단층 촬영 피이티 검사는 오만 원, 씨티 검사 십만 원. 만약에 재활치료를 이 번으로 했다, 재활치료도 이만 원씩 십오 회 한도로 삼십만 원 이렇게 지급을 하고요. 타 경쟁사에서는 검사비, 재활치료에 대해서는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 뇌심혈관 질환 기왕력자분들, 내가 과거에 뇌심혈관 질환에 진단 받으셨던 적이 있으셨던 분들, 이 부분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에 뇌꽈리, 뇌동맥류 진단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유병자 보험을 가입을 하셨죠. 왜냐면 뇌꽈리, 뇌동맥류는 유병자 보험 육 대 질병에 고지사항에 포함이 되지 않고 입원 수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지 대상이 아니어서 보험 가입이 되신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뇌꽈리가 크기 변화가 있고 다른 꽈리가 발견돼서 클립 결찰술을 했다고 합니다. 수술을 한 거죠. 그 혈전 용해 치료도 받고 혈전 우회술도 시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가입한 뇌심혈관 주요 치료비에서 보장이 될까요? 신규 플랜의 약관을 살펴보면 이 특별약관의 보험기간 중에 뇌심혈관 질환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받거나 치료를 받은 경우 지급 보험금을 지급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보험기간 중에 진단 확정된 질병으로 라는 문구가 없기 때문에 이 기왕력자분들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죠. 근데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약관상 보장이 안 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서 저희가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험료뿐만 아니라 이런 세부적인 약관 내용, 디테일한 내용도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럼 이 상품 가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가치평가를 경쟁군 상품과 비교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플랜과 그리고 이 신규 플랜이 나오기 전에 가장 경쟁력 있는 상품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규 플랜 그리고 기존 플랜 모두 만기 백 세까지 보장되는 부분은 동일합니다. 근데 신규 플랜은 중환자실에 입원하면은 이천만 원, 기존 플랜은 천만 원, 혈전 용해 치료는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동일하고요. 수술은 수술 부분에 있어서 신규 플랜이 경쟁력을 더 갖추고 있죠. 매회 이천만 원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혈전 제거술에 대해서는 특약 추가로 신규 플랜은 오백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기사는 기존 플랜은 삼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에크모 치료에 대해서는 기존 플랜은 보장하지 않지만 신규 플랜은 보장을 합니다. 아무래도 보장적인 부분에서는 신규 플랜이 더 우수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검사, 재활치료 부분도 기존 플랜은 보장하지 않지만 신규 플랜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장 범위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보장 범위도 신규 플랜이 더 보장 범위가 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 플랜도 보장 범위가 좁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신규 플랜이 보장 범위가 조금 더 우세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보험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료는 신규 플랜 기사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건강체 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 보험료가 삼십 세 남성, 삼십 세 여성, 사십 세 남성, 사십 세 여성, 오십 세 남성, 오십 세 여성, 보험료가 신규 플랜이 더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최소 보험료도 신규 플랜이 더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병력이 있으신 유병력자 분들, 남성은 신규 플랜이 조금 더 우수하고요. 여성은 근소한 차이긴 하지만 기존 플랜이 더 우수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남성, 여성별로 저렴한 보험사가 다르니까요. 이러한 부분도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어떤 게 가장 좋은가요? 저는 이 질문이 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이 상품이 매주마다 심지어 매일마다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보험탈출구 전문 스태프들이 이러한 계속해서 변경되는 상품들을 놓치지 않고 분석해서 현 시점 가장 좋은 상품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는 시점에 가장 좋은 상품, 가장 합리적인 상품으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내 보험이 잘 돼 있는지 궁금하시거나 보험 점검이 필요하시거나 신규 플랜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